네, 서민들을 위한 부동산 하우스투어의 정직한 아침장입니다. 오늘 보실 집 세 가지 포인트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는 성남과 최인접해 있습니다. 목현동 같은 경우 이배제 터널이 개통됨으로써 집에서 성남시청 모란역까지는 자차 시간이 10분 초중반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로는 지금 보시는 집 같은 경우는 집주인분이 2년밖에 거주하지 않은 최근에 지어진 집으로 깨끗한 주인 신축 찾으신 분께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시세일 텐데요. 성남 같은 경우 집값의 절반 또는 3분의 1도 채 되지 않은 2억 중반대이고요. 요즘에 나오는 같은 지역의 신축 같은 경우 4억 원대에 육박합니다. 2년밖에 되지 않은 집이지만 금액은 1억 원 훨씬 이상 저렴한 가성비 뛰어난 집이겠습니다. 이 모든 조건 매매가 전액대출 가능하고요. 요즘처럼 전세 가격, 월세 가격 급등하는 상황에 1억 원대, 2억 원대에 내 집 마련함으로써 지금처럼 경제적으로 부담되는 시기를 잘 넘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부지런히 한번 살펴보실게요.
저한텐 없을 일이라 생각해서 되게 무지하게 살고 있었는데 정말 도움 많이 주셔가지고 저희 앞으로 행복하게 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또 이렇게 하우스투어랑
아, 유레카?
유레카. <laughs> 자, 우선 신발장 공간 들어오시면 좌측으로 신발장 3칸 공간, 그리고 우측으로 중문 통해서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실내 공간 들어오셔서 전체적인 느낌 한번 보실 텐데요. 오늘 보실 집은 만 2년 정도밖에 되지 않은 주인 신축집으로서 인테리어라 집 상태, 연수가 얼마 되지 않은 상태가 좋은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거실 공간 4인용 소파 충분히 놀자리 공간 나와 있고요. 앞쪽으로 전망도 시원하게 확 트여 있는데 나오는 메인 향도 남향으로 나와 있습니다. 앞쪽 전경 한번 보실게요. 자, 앞쪽으로 나오는 전망 보시면 건물이 막혀 있지 않기 때문에 채광도 굉장히 우수하고요. 남향이기 때문에 여름철엔 시원하고 겨울철엔 따뜻한 집이 되겠습니다. 거실창 마주보지 않기 때문에 프라이버시적인 부분 보호될 수 있겠고요. 자, 다시금 집 느낌 보시면 벽면도 포세린 타일로 고급스럽게 마감되었고요. 주방 공간 거실 못지않게 넓은 공간 나와 있는데요. 디귿자형 구조로 나와 있기 때문에 주부님들 조리하실 때 여유로운 공간 사용도 가능하겠습니다. 식탁 자리는 4인용 자리 여유롭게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냉장고 자리장은 양문형 냉장고 2대짜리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그리고 다용도실 보시면 요즘에 세탁기, 건조기 많이 쓰실 텐데 병렬로 좌우 두 군데 놓는 것도 문제 없습니다. 물론 여기 사용하는 보일러는 1등급 도시가스 보일러 사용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오늘 안내해드린 집의 위치는 경기도 광주 목현동 위치하여 있는데요. 목현동 같은 경우는 성남 가장 최인접해 있는 곳으로 요즘에 성남에서 재개발 이슈로 많이들 찾으시고 성남 대비 금액적인 부분 2분의 1, 3분의 1밖에 되지 않는 저렴한 금액으로 내 집 마련하실 수 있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 뒤쪽으로 드레스룸 공간 따로 나와 있어서 공간 활용하시기도 좋겠고요. 그리고 특히나 요즘 건강 때문에 반신욕도 많이 하시는데요. 안방 화장실 반신욕도 즐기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해당 집에서 대중교통 이용하신다 그러면 버스 정류장까지는 도보 7분이면 이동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곳에서 성남 인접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자차 자가용 이용 시 이배지 터널이 개통되었기 때문에 10분 초중반대면은 성남시청 모란역 이용 가능하겠습니다. 안방 화장실에는 반신욕도 가능했었는데요. 화장실 특이점 같은 경우는 바닥에 줄눈 시공 되어 있기 때문에 곰팡이에 대한 걱정도 많이 줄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아시겠지만 요즘에 금리가 높아지면서 전세, 월세에 대한 가격 폭등 굉장히 큰 부담이실 수 있는데요. 저희 부동산에서는 1억 원대, 2억 원대, 3억 원대 저렴한 매물들로 수중에 현금 없더라도 기존에 살고 계신 전세나 월세보다 더 안정적이고 경제적인 부담 줄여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떻게 오늘 보실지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